자, 주봉 월봉에 대한 갭에 대한 목표 주가 녹십자도 지금 에, 일단은 변동성이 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녹십자의 에, 지금 흐름이 아, 추가적으로 이제 좀 편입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느냐의 기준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겠죠. 또 이제 차익 실현 부분에 대해서 어, 형성될 수 있겠느냐의 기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래량은 일단 실려 있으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녹십자의 경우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기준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다 올려놔드렸단 말이죠. 녹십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뭐 주력주도 봐야 되고, 뭐 단기 공략주도 봐야 되고, 또 안 갖고 계시면 모르겠는데 가지고 계시는 입장이라서, 음, 그잖아요. 그래서 녹십자의 기준 거래량 이백오십만 주 이미, 에, 어제 야간 열한 시 이십구 분에 올려드렸다는 거죠. 야간에 열한 시 이십구 분에 올려드리고, 오늘 개장 전에, 에, 또 작업해서 또 올려드리고, 그리고 음, 목표 주가 설정 범위도 이제 같이 또, 어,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떻게 설정을 해놨었는지. 그래서 이공이공, 이공일일공삼 야간 이십이 시, 음, 이 기준, 그리고 이십삼 시네요. 그죠? 이십삼 시 이십구 분. 그리고 또 전략 부분을 어떻게 잡아드렸는지도 한번 보죠. 뭐 어제 야간 방송에서도 계속, 음, 녹십자, 녹십자, 녹십자 이렇게 하고, 결론적으로, 음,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세 시 사 분 기준의, 에, 설정, 음, 범위, 음, 뭐라고 설정돼 있죠? 세 시 칠 분에 목표주가, 어, 갭에 대해서 사십만 원 주봉 월봉의 목표주가 설정을 해놨죠. 근데 저게 이제 그 다 뚫려 올라간 목표주가가 된단 말이에요. 그 앞전에 이미 녹십자에 대한 전략 부분을 잡아드릴 때도, 어, 마찬가지로. 그래서 삼 일 십오 시 공칠 분이 되는 거고, 그 추세 흐름이 이제 오늘 당, 어, 다행스럽게도 긍정적으로 연출이 되는 거고, 어, 두 시 오십육 분, 또 여기서 올려드렸죠. 열한 시 이십삼 분. 요게 이제 좀 소름 돋는 거죠, 사실상. 요 기준에. 아이고, 쭉쭉 올라갑니다. 음, 고점 또 넘기고. 캡처 뜨고 이거 뭐 하느라고 문자 사인도 못 나오고 이게, 이게 오히려 문제인데요. 잠시만요. 어차피 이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질문 주신 거고, 그죠? 아이고. 질문 주셨을 때 기준에 벌써 이미, 음, 사십만 원 미만이었고 삼십구만 원대였는데 요자락인데, 요자락, 그죠? 요때 기준에 같이 동반적으로 문자 나오고 따라 붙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기준도 뭐 상관없어요. 어차피 에, 신풍제약이 좀 눌려 있어서 좀 아쉽고, 음, 같이 들여다보죠. 아유, 조정수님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한번 보죠. 앞전에 그 녹십자 부분을 뭐 지금 뭐 새롭게 지금 다시 문자를 발송하긴 그렇고요. 요자락인 것 같아요. 요자락, 요자락인가요? 음, 다시 보죠. 뭐 그 교육도 할 겸. 그리고 어차피 이제 고점 대비해서 눌림폭의 기준에 에, 설정 범위를 다시 가지고 갈 거니까, 어, 차분히 뭐 놓고 보겠습니다. 이십팔 일 날의 기준이 돼요. 이게 이제 지금 녹십자를 다 모아놓은 차트의 기준이 되는데, 이십팔 일 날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서양식 패턴 분석은 지극히 주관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녹십자의 거래량이 다른 쪽의 일반적인 그 의약품의 거래량하고는 차이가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고요. 이십팔 일 날짜의 그 흐름하고 똑같은, 에, 비슷한 그림의 에, 차트를 그려놓는다라고 한다면 요 기준이 될 것 같아요. 삼월 십삼일 저점 부분 거기서부터 이제 그린 것 같은데 삼월 십삼일 저점에서 땡겨서 일봉 똑같이 그려보겠습니다. 자, 녹십자, 아우, 요거를 저 뭐 캡처한다고 저걸 또 문자를 못 보내는 그런 우를 범하네요. 바보도 아니고 참나. 자, 어찌됐건 음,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라이브 방송에 계신 분들이 그나마도 이제 좀 더 유리한 에, 그런 고지를 점하시게 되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 앞전 그 차트하고 똑같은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요, 요 그림하고, 음, 요 그림에 소나 모멘텀 차트 넣어놓고, 음, 요쪽으로, 음, 화면 좀 가리더라도 아직까지는 뭐 상관없으니까 음, 요렇게 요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건데, 기존에 이제 그림을 잡아서 그려드렸을 때, 에, 저 그림 대비해서 요렇게 그림을 잡아드린 거죠. 자, 나봐라. 그러니까 이제 뭐 서양식 패턴 분석의 기준에서는 지극히 이제 뭐 N자형 패턴의 기준, 음, 그런 맥락에서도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앞전 그림으로 이제 설정을 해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양 패턴, N자형 패턴 보고, 목표 주가는 이제 한 번 더 설정하면 되죠. 사십만 원의 목표 주가까지. 남들이 들을 때는 거짓말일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어, 목표 주가 삼십팔만 원, 사십만 원 설정합니다 했을 때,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 목표 주가가 오죠. 그래서 그만큼 기술적 분석을 명확하게 에, 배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십팔 일 날 그려드린 그림은 요 N자형이 아니라, 어, 저거를 이제 N자형으로 보기에는 그랬고, 똑같이 그림을 가져간다면, 어, 요 거래량이 다른 종목 대비해서는 지극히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수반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회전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요 차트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꼬리 부분을 제외한, 예, 몸통의 기준에서의 추세 범위를 그려드렸죠. 그래서 어디서 잡느냐의 기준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추이 부분하고 요 바닥에서 요렇게 들어올리는 추이 부분을, 어, 크로스로 잡아놓고, 그리고 요날 그 질문을 주셨던 날의 기준이 장중 기준에 여기가 됐었죠. 음, 여기가 아니라 요 전날 여기 요 그림입니다. 요 그림이 바로 요 그림입니다. 그죠? 똑같죠? 요 그림이 바로 요 그림이라는 거예요. 요 그림이 이제 바뀐 겁니다. 어, 바뀌어서, 음, 요렇게 바뀐 거죠. 그렇게 되게 됨으로써 어마어마한 뭐 상승 탄력이 나와주게 된 거고, 저것을 일봉의 추세로 가져갔더니 올라오더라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은 나중에 그 다음 훗날에 차익 실현 범위를 놓치게 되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흐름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따라서 에, 오늘 기준에 이제 녹십자의 경우에 지금 이제 꼬리가 달리고 내려오고 있는데 고점 대비해서 이제 그 미끄러져 내려오면 어차피 사십만 원이 주봉 월봉의 목표 주가였단 말이에요. 그럼 사십만 원에서부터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어, 대형주이긴 합니다만 일단 어찌됐건, 어, 십 퍼센트의 변동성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변동성이 나와줬잖아요. 그럼 thank you한 거죠. 그래서 추세 범위를 너무 이격이 벌어져 있어요. 일봉상으로는. 그러니까 고점 대비 꼬리가 달리고 이렇게, 에, 내려올 때는 당연히 고점 대비해서 지금 이 점 칠오잖아요. 그럼 이미 차익 실현이 돼 있어야 돼요. 아, 이거 매매세에 못 나온 거 억울하다. 삼십구만 원에 어차피 따라붙었어도 지금 눌리는 흐름에서 계속 미끄러져 버리면 의미를 부여하기 어렵죠. 그죠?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여기서 다시 차분하게 들여다보면서 분봉에서 대처하면 되거든요. 예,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올려드릴 때 이렇게 올릴 겁니다. 누적 수익이 원체 뛰어나다 보니 이 퍼센트, 사 퍼센트 그렇게 해서 사십일만 원 이탈 시 또 사십만 이천 원 이탈 시 예, 전량 차익 실현, 절반씩 차익 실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자를 어, 그, 그걸 이제 지금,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음, 녹십자요, 내개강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요 지금 개장초에 이제 그 의약품 쪽에 좀 흐름이 긍정적으로 나오는데 아쉬운 거는 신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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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풍제약도 좀 이렇게 강도 있는 흐름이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게 이제 그렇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쉬운 거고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다른 분들 뭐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수익이 난다면 긍정적이죠. 일단은 차익 실현을 일단 단행을 하시고, 음? 마지노선 범위를 그럼 명목 가격 사십만 원을 잡더라도 차익 실현은 단행하셔야 돼요. 이건 이제 동영상하고 그 전략 부분을 같이 올려놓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주봉의 그 목표 주가 범위하고 월봉의 목표 주가 범위가 명확하게 사십만 원을 찍어서 어제 올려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그 채팅방에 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명확하게 그 기준을 잡아서 올려드렸다는 거죠. 그 올려드린 내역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 어제 기준에 에, 이 어제 기준에 이제 전략 기준이고, 음, 요거 말고, 어, 어디 놓여져 있을까요? 마찬가지 여기서, 여기서 찾아봐도 상관없죠. 그죠? 팔백오 명 방에서도, 음, 녹십자. 어제 이제 열한 시 기준이란 말이에요. 오전. 어? 시간도 뭐, 어, 그렇게 멀지도 않고, 음, 그렇게 해서 녹십자 같은 경우에 장중에 설정을 해드릴 때 지금, 음, 삼십팔만 원 그리고 사십만 원, 삼십삼만 원일 때 그 목표 주가를 설정해 드렸을 때 여기 써 있죠. 이미 이미 이렇게 해서 이제 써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어, 달성을 했을 때, 음, 추가적으로 더 오른다의 생각보다도 요 기준이 되잖아요. 갭에 대한 목표 주가. 그래 정확히 사십만 원을 잡아드린 거고 그 고점을 넘긴 거고, 삼십구만 원에서 안 따라 붙었다 할지라도 뭐 아쉬운 부분 없고, 요 부분을 어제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녹십자 어제 차트 주봉의 차트 보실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그려놨죠. 아예 대놓고. 이때 대놓고 그렸던 주봉의 차트 기준이 삼십삼만 사천 원이었단 말이죠. 삼십삼만 사천 원짜리 차트가 똑같은 차트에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 지금 뭐 단기 육십 퍼센트 수익, 우리 조정식 선생님 사십칠 퍼센트 수익, 거기에 목표 사십만 원 다 주봉월봉 갭 어제 다 잡아드렸죠. 얼마일 때? 삼십삼만 사천 원일 때. 그렇게 해서 눌려져 내려오면 그럼 미련 없이 좀 차익 실현을 하셨다가, 아 그랬다가 또 편입하면 되죠. 어디서 어디서 편입할지를 다시 이제 교육을 해드릴 테니까. 음. 그리고 운영자 쓰리님, 저 루이님께 전화 좀 한번 해보세요. 루이님 삐졌어. 왜 만기인데 전화도 안 해줬냐고. 음. 아, 삐짐돌이 아주. 루이님, 내가 못 살겠어. 음. 루이님이 어머님이 병원에 계셔서 잘 이렇게 접속을 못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효녀의 효녀. 어. 칠공영 개띠. 예. 동갑내기라고 어찌나 괴롭히시든지. 월봉 기준에서도 이 의미 있는 그 기준을 설정을 한 거죠. 이, 이 기준을. 그렇게 해서 목표주가 월봉에서도 조금 더 이제 상향시킬 수는 있어요. 상향시키더라도 이제 어떻게 됩니까? 목표주가 상향 범위에 월봉 기준에서 이제 상향 범위의 기준이 잡힌다 했을 때 어디로 잡아요? 저 바닥으로 잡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했을 때 오십오만 원의 목표주가가 설정이 됩니다. 오십, 오십만 원에. 오십만 원의 갭에 대한 목표주가 월봉 기준에 하나를 더 그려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목표주가를 설정을 하는데, 일단은 도달이 됐기 때문에 도달된 구간에서의 밀림이 나오면, 되돌림이 나오면 당연히 이제 차익 실현하시는 게 맞고요. 월봉 기준에서도 이제 또 들여다보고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어제입니다. 어제. 어제 삼십삼만 원에서 이 시가총액이 어제 이제 삼억, 그 삼조 오천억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을 다 들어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갖고 계신 분들도 어제 분명히 설명을 드렸고 삼십삼만 원대 설명을 드렸고 문자까지 못 나갔다 할지라도 아, 그럼 언제든지 우리가 어, 이렇게 해서 들여다볼 수 있겠구나, 이런 종목군들을. 어, 그리고 희한하게 갭에 대한 목표 주가가 피플바이오도 마저 떨어지고 녹십자 월봉에서 이거 갭에 대한 목표 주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잡아드립니다. 사십만 원입니다 했을 때 얼마나 웃기셨겠어요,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음. 결론은 이제 지금 기준에서 이제 오십만 원 기준까지 열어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월봉 기준의 목표 주가 오십만 원으로 상향을 하고요. 분봉 기준에서 재차 편입할 수 있는 범위가 시가총액 이제 현재 사조 육천오백칠십억짜리 종목이 되는데, 그렇다면은 눌림목이 나왔을 때, 예? 눌림목이 나왔을 때 십 퍼센트 등락 범위니까 이제 저기 밑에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어디까지? 저가와 고가의 절반과 이분의 일. 그래서 절반에서 이제 그 사십만 원 공부에 차익 실현을 한 거니까 삼십이, 삼십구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대략 삼십구만 원, 삼십구만 오천 원 뭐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요 자락에서, 어, 지지를 받고 되돌려 줄 때, 에, 그럴 때에, 에, 공략 기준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오분봉 기준에서는 그 시가가 있고 저가가 있습니다만 시가 저가를 모두 활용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하고, 어, 고점 기준 잡아서 요 기준의 이분의 일 라인, 삼분의 일 기준보다는 이분의 일 절반 라인을 보겠습니다. 뭐 절반이 밀리더라도 아직까지는 크게 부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 삼십구만 이천오백 원을 기준을 잡아놓고요. 여기를 이제 지지를 받고 또 거래가 수반되면서 돌려주느냐, 그것만 확인이 되면은 무난하다. 편입의 기준 설정할 수 있다. 그때는 문자 나갈 수 있다. 피플바이오도 아까 이제 잡아드린 그 라인대에서의 재편입 기준, 음, 설정 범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녹십자의 오분봉 기준과 피플바이오 쪽의 오분봉, 어, 같이 한번 더 볼게요. 피플바이오도 뭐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움직임이 나와줬죠. 음, 피플바이오, 음, 보시면 십팔 퍼센트까지 이제 눌려버렸는데 조금 전에 이제 미끄러져 내려올 때 흐름이 돼요. 그럼 피플바이오도 이제, 에, 이렇게 눌러주고 보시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니까 저가까지 볼 필요 없고 이제 시가 부분, 음, 놓고 봤을 때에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지점이 오만 삼천사백 원, 오만 오천 원이란 말이에요. 오만 오천 원의 지지를 받고 돌려줬느냐, 어, 그 기준만 좀 들여다보면 되겠죠. 오만 오천 원은 십오 퍼센트가 넘어버려요. 그럼 그쪽은 안 되고, 그러면은 그 다음 범위가 오만 삼천사백 원, 오만 사천삼백 원. 오만 사천삼백 원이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어, 오만 사천삼백 원이면 그 대략 한 십오 퍼센트 되겠네요. 그러면 오만 사천삼백 원, 그리고 그 밑에 라인이 얼마? 오만 이천오백 원까지. 저점가의 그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너무 넓은데 저점하고 하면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은 저점을 빼고 시가와, 어, 기준에서 요 자락만, 윗부분의 자락만 저렇게, 그리고 이제 절반의 위치는 오만 삼천사백 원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더 미끄러지면은, 에, 들어가기 어렵고요. 그러면 요 자락이면은 그 거래량만 실려 있으면 따라 붙을 수 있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그럼 오 분봉에는 못 따라 붙는데 일 분봉은 어떨까요? 일 분봉은 아마도 거래가, 어, 실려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 분봉 보겠습니다. 피플바이오. 그렇게 해서 뭐 재편입을 들어갈 수 있는 자락이 있었다면은 그것도 뭐 교육 기준이 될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열 시 기준에 일 분봉, 아, 오 분봉인데 잘못 눌러놨네 또. 일 분봉 보겠습니다. 일 분봉 기준에, 에, 앞전에 이제 그 차트 라인은 지워놓고 오늘 기준에 이렇게 봐야죠. 시초가의 기준과 저가의 기준과 고점의 기준과 저걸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지우고 시초가의 기준과 저가의 기준과 고점의 기준과, 음, 그리고, 어, 오만 사천삼백 원의 기준점, 그리고 오만 삼천이백 원의 기준점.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수반되고 움직임이 나왔느냐. 어. 여기서 이제 공격적이신 분들은 따라 붙으시는 자리가 되는데 그 결과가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는 두루 봐야죠. 좀 더 봐야죠. 근데 공격적이신 분들이 따라 붙더라도 십오 퍼센트를 넘겨서 따라 붙는 거는 이제 좀 주의가 각별히 필요하다라는 걸 다시 위험고지를 해드립니다. 자, 결론적으로 녹십자 부분은 또 피플바이오 부분은 아직 시간이 열 시 분이 안 됐기 때문에 얼마든지 들여다볼 수 있는 기준이 된다. 아, 그렇게 놓고 보시고, 저도 이제 그 문자 사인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보신 것처럼 피플바이오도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쭈루룩 치고 올려버리고, 녹십자도 문자를 보내겠습니다 했더니 쭉쭉 치고 올려버리고, 어, 그런 부분이 좀, 음, 어려웠던 부분으로 형성이 되는 거죠. 예, 결론적으로, 에, 단기 공략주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일단은 올려놓고 지금 이제 미국장의 흐름까지로 다 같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네요. 음.